안녕하세요, 여러분. 뭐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마니 누나입니다. 제가 이번에 캐논 코리아 크리에이터 크루로 선정돼서 이 카메라를, 이 카메라를 제공받아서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됐는데요. 제가 한 달 동안 이 카메라를 사용해보고 느낀 바를 리뷰 영상으로 제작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선 저는 한때 디에스엘알로 영상을 촬영했었어요. 근데 정말 너무너무 무겁고 휴대성이 좋지 않다 보니까 그냥, 어, 핸드폰으로 영상을 촬영하게 되더라고요. 카메라가 무거우니까 막 사진 찍기도 너무 귀찮아가지고 핸드폰으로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다음에 놀러오세요. 아우. 그러던 와중에 좋은 기회로 이 캐논 이오에스 알오공을 사용해 볼 수 있게 됐는데 <coughs> 이 카메라에 대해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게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물론 핸드폰 카메라 치고 매우 훌륭한 카메라지만 인물사진 모드로 로마니를 찍으면은 여기 막 귀끝이랑 이런 털, 이런 털 때문에 흐릿하게 막 날아가거나 인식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아쉬운 점이 좀 있었어요. 어, 근데 핸드폰 카메라에서 찍은 인물 사진이랑 이 캐논 카메라로 찍은 사진이 정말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물론 카메라와 핸드폰은 비교할 수 없겠지만, 근데 디테일이 정말 비교할 수 없이 잘 나와요. 사실 핸드폰으로 찍는 거는 그냥 편한 것 때문인데 이 카메라는 진짜 휴대성이 너무 좋아서 맨날 그냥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어디 이제 놀러 갈 때마다 이걸로 사진 엄청 많이 찍고 있어요. 어, 한 달 동안 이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느낀 장점 몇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저는 카알못이에요. 저 같은 이런 카알못 입문자도 되게 쓰기 좋은 카메라라는 점이에요. 이 카메라는 초보자도 되게 보기 쉽게 구성돼 있어요. 그래서 전 굳이 이렇게 설명서를 보지 않아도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두 번째는 카메라가 로마니 같은 <laughs> 동물 촬영에 굉장히 적합한 카메라라는 점이에요. 항상 이렇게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로마니를 촬영하기에 너무 좋더라고요. 이 카메라는 딥러닝 기술로 사람, 동물, 차량 등의 피사체 검출 능력이 향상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동물을 촬영할 때 검출 피사체를 설정할 수가 있어서 반려견 촬영에 완전 적합한 카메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최대 육백오십일 분할의 정밀한 오토포커스 영역으로 초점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잡아줍니다. 또 저처럼 삼각대 사용보다 어, 로마니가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걸으면서 촬영하는 경우가 많은 분들에게 딱인 손떨림 보정 기능도 있어요. 이 기능을 썼을 때랑 안 썼을 때 차이가 되게 크더라고요. 어머, 견성 뭐야?
가봐.
가세요. 가세요. 왜 저래? 그리고 일 초 만에 최대 약 열다섯 장을 담아내는 고속 연속 촬영 성능을 가진 카메라로 로마니가 짖는 순간이나 웃긴 표정을 짓는 순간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입문자가 쓰기에 적합한 카메라라는 점을 강조드리면서 리뷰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썸네일 한 장만 찰칵 찰칵 찰칵. 진짜 왜 저래?
뭔데? <laughs> 뭔데?
로마나, 사람들 오겠어. 조용히 놀아야지.
토하는 거 아니야, 이제?
아니, 저기는 모래밖에 없는데 뭘. 물은 왜 자꾸 먹는 거야?
있는 척하면서 물 마시는 거 같은데.
아, 저기 언니 왕돌이 있다. 아.
<laughs> 이상해. <laughs>